5분 안에 끝내는 패턴 영어. 5분 지나면 마이크 끄겠습니다. 빨리 시작합니다.
네. 자, 오늘 배울 패턴은 이제 정중한 부탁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패턴이에요.
네. 정중한 부탁.
뭐 하여튼 우리가 좀 뭐 이제 영어다 보니까 주로 만나는 사람들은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좀 가까운 사이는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그럼요. 네.
해외 여행 갔을 때.
우리가 외국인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뭐 가까운 외국인 친구하고는 좀 뭐 반말을 하면서 지내도 될 텐데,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좀 정중하게 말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그럼요.
그러니까 그 뭐 좀 해주시겠어요?
네.
뭐 우리 외국 나가면 뭐, 아, 죄송한데 사진 좀 찍어 주시겠어요? 뭐, 그죠?
오, 네.
뭐, 그렇죠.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이죠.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아, 설탕 좀 주시겠어요?
그럼요.
뭐, 소금 좀 주시겠어요?
네.
<laughs> 이런 표현이 쓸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그죠?
그럼 오늘의 패턴이 뭐뭐 좀 해주시겠어요?
아, 뭐 좀 해, 그렇죠.
이런 표현이에요?
아, 뭐 좀 해주시겠어요?
그럼 흔히 우리가 대화할 때 쓰는 말을 보면은 의문형이긴 하지만 실제로 부탁할 때는 뭐뭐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도 말을 하잖아요.
아, 그럼 충분히 의역으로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해주세요라고 내 머릿속에 떠올라도 이걸 써도 돼요?
그렇죠. 뭐 좀 해주세요 해도 이게 의역이 하면, 의역으로 넘어가면 뭐 평서문적으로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뭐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의문형으로 배우면은 확실히 아는데 이걸 그냥 우리가 쓰는 말로 해주세요라고 말하면 또 모르더라고.
아, 그럴 수 있죠. 그죠?
<laughs> 그래서 혹시 한번 얘기해봤어요. 네.
좋습니다. 오늘 배울 패턴은 would you please 동사 뭐뭐 물음표 패턴입니다.
Would you please 동사 뭐뭐.
동사 뭐뭐 패턴 됩니다.
네.
자, would you please 동사 이런데 결국 would you please는 항상 그대로 가고 이제 동사 뭐뭐 요것만 바뀌는 거예요.
네.
동사만 계속 바뀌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동사를 아는 수만큼 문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패턴영어 대단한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laughs>
그죠? Would you please 동사 뭐뭐. 자, 주어를 you로 잡았어요. 이제 상대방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Would you, 이제 당신 뭐뭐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를 위해서. 예, 이런 표현입니다. 문장의 형태를 잠깐 살펴보면, 자, would, 조동사 would가 맨 먼저 왔습니다.
네.
이게 의문문이다 보니까, 자, 조동사가 오면 문장의 주어 앞으로 조동사를 보내야 됩니다.
네.
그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고, 주어 다음에 이제 원형 동사가 오게 됩니다.
네.
근데 그 사이에 근데 please라고 또 붙었어요. please는 부사예요.
Please.
제발, 이런 뜻이에요.
<laughs> 네.
제발 이게 이제 공손한, 제가 아까 정중한 부탁이라고 했지만, 공손한 부탁이다.
그럼요. 모든 말에 please를 넣으면 되게 공손해지잖아요.
공손해지죠.
네.
그죠? 그죠? Would you please. 이제 부사니까 아무 데나 와도 돼요.
그럼요.
부사는 위치 제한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부사를 please를 넣고 그냥 이제 주어 다음에 이제 동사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부사는 따로 생각하고, 그 would you please 동사 뒤에 이제 목적어나 뭐 필요한 것들을 넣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한번 뭐 예를 한번 들어보죠. 그러니까 뭐 외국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부탁할 수 있잖아요.
네.
그죠? 처음 들어갈 때는 이제 뭐 excuse me 이렇게 넣습니다. 그죠? 아, 저 실례합니다.
Excuse me.
죄송한데, 아, excuse me, but 자, 이렇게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사진을 찍다 하면 동사가 뭐 쓰죠?
Take a picture.
그렇죠. Take a picture. 자, 이렇게 하죠. 그죠? 우리 배웠던 겁니다. 이제 take a picture.
아, 그러면 would you please take a picture?
Please take a picture.
네.
그러면 그거 해도 되고, 뭐 조금 더 세밀하게 하면 for us. 뭐, 나 혼자 못 찍으니까 우리를 위해 사진 좀 찍어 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일행이 있으면 Would you please take a picture for us?
아, 네.
자, 이렇게 하면
우리를 위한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도.
For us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네.
Would you please take a picture? 이러면 다 알아듣습니다. 그죠?
네.
뭐 take a picture 나왔으니까 아, 사진 찍어 달라는 모양이다.
그럼요.
이런 알아듣죠. 그죠? 또 다음 표현 뭐, 자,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뭐 외국 가면 스타벅스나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네.
죄송한데 설탕 하나 좀 주시겠어요? 뭐 설탕 좀 주시겠어요?
네.
이럴 수 있잖아요.
주세요.
주다가 뭐죠?
Give.
Give!
아, give.
그죠? 나한테 뭐 보통 이제 예를 들어 이제 나에게 설탕을 좀 주시겠어요? 이렇게 그냥 give me a sugar 이렇게 합니다.
네.
Give me a sugar. 자, please give me a sugar.
Would you please give me a sugar?
Would you please give me a sugar? 자, 이렇게 하면 저한테 설탕 하나 주시겠어요? 자, 이런 표현입니다. 또 뭐 물 한 잔 달라고 할 수도 있죠.
네.
외국 나가면 물 한 잔, 물 마셔야 될 필요성도 있으니까.
그럼요.
Would you please? 자, 물 한 잔 주시겠다. 또 give를 씁니다. Give me.
Give me a water.
Give me water. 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한 잔, 정확하게 표현하면 a cup of water.
네. 아, would you please a cup of water?
A cup of water. Would you please give me <laughs> water.
아, would you please give me a cup of water?
그렇죠, 그렇죠. 동사를 꼭 넣어야 됩니다. Would you please 동사니까. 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떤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다 보니까 뭐 옆에 앉은 외국인이 창문을 활짝 열고 있다. 나 감기 걸렸는데, 어?
네네. <laughs> 네.
창문 좀 닫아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겠어. 예. 그러니까 would you please 창문을 닫다 할 때 동사 뭐 쓰죠? 동사?
닫다. Close.
Close, close.
아, close. 네.
그죠? Would you please close the window? 공손하게.